안녕하세요. 만점강사 아귀쌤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2형식 동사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형식 동사는 동사 뒤에 SC라고 불리우는 주격 보어가 나오는 형식을 말하는데요. 저번에 1형식 배울 때는 동사가 나오고 문장이 바로 끝나거나 혹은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나왔죠. 근데 이번엔 전치사 없이 바로 주격 보어란 친구가 나올 겁니다. 그리고 이 주격 보어 자리에는 형용사나 명사 둘 중에 하나가 오게 됩니다. 그리고 보어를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주어를 보충해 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간단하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주격 보어는 주어를 보충해주고 목적격 보어는 목적어를 보충해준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예제를 한번 보도록 하죠. 저번 시간에 알아봤듯이 우리 비동사는 대표적인 2형식 동사고요. 지금 주어, 동사, 그리고 보어가 나왔습니다. 첫 번째 문장에서는 보어 자리에 명사가 나왔고요. 두 번째 문장에서는 보어 자리에 형용사가 나왔습니다. 어차피 둘 다 주어를 보충해주기 때문에 별 차이점이 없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나는 키가 큰 사람이다. 지금 보면 주어인 I를 tall person이 보충해주고 있고요. 두 번째 문장도 비슷하죠. 주어인 I를 우리 tall이라는 형용사가 보충해주고 있죠. 이렇듯 2형식 동사 뒤에는 형용사, 명사 둘 중에 하나가 올 수 있습니다. 2형식 동사도 1형식 동사와 마찬가지로 해석으로 풀기보다는 암기를 통해서 푸는 게 훨씬 낫습니다. 예제를 하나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장 분석을 해보면 주어 동사, 명사, 주어 동사, 형용사. 너는 되었다. 키가 큰 사람이. 지금 보시면 너 자체를 tall person이 꾸며주고 있고요. 아래도 너 자신을 tall이 꾸며주고 있죠. 뭐 볼 것도 없이 우리 become 2형식 동사가 되겠죠. 근데 여기서 조금 헷갈리는 게 제가 옆에 설명 좀 해줄게요. 주어 동사, 명사. 우리 N은 noun의 약자입니다. 즉 앞으로 명사란 뜻을 의미합니다. 주어 동사 명사가 나왔을 때 형식이 2형식이 될 수도 있고 3형식이 될 수도 있습니다. 주어 동사, 형용사가 나왔으면 이 동사는 볼 것도 없이 2형식이에요. 동사 뒤에 형용사를 바로 받을 수 있는 건 2형식 동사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다시 한번 확인해보죠. 주어, 동사, 명사 형태가 나왔으면 얘는 2형식일 수도 있고 3형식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아직 3형식은 안 했지만 3형식의 문장 형태는 주어, 동사, 목적어 형태를 취하고 이 목적어도 곧 noun이죠. 즉 명사가 와야 됩니다. 그래서 주어, 동사, 명사 이 형태의 문장이 나오면 2형식도 될 수 있고 3형식도 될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좀 전에 한 1분 전에 말했듯이 2형식 동사는 암기를 통해서 푸는 게 가장 좋습니다. 아예 본격적으로 공부를 시작하기 전에 토익에 나오는 2형식을 다 암기하고 시작하면 훨씬 수월합니다. 왜냐하면 2형식 동사는 몇 개 없으니까. 3형식 동사는 수천 개예요. 토익에서 웬만한 동사들은 다 3형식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반면에 2형식은 한 10개 남짓 암기하면 앞으로 2형식 보기 되게 힘듭니다. 그래도 간혹 가다가 나왔을 때 구분하는 방법은 주어, 동사, 명사 형태가 나왔을 때 주어와 이 뒤에 있는 명사가 동격을 이룬다? 그럼 얘는 2형식 동사가 되겠죠. 하지만 동격을 이루지 못한다. 그럼 3형식 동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동격을 이루는 경우가 당연히 많지 않겠죠. 자, 예제 다시 한번 보세요. you가 tall person, 키가 큰 사람, 동격이죠. 이렇다면 2형식 동사입니다. 대표적인 2형식 동사입니다. 저번 시간에 1형식은 제가 목적어, 보어, 수식어 챕터에 정리를 해 놓는 게 좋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번엔 정리를 하실 필요 없습니다. 해커스던 ETS건 영단기건 여러분들이 어떤 기본서를 사건 정리가 잘 돼 있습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해커스 책을 조금 더 좋아하는 편이에요. 딱히 이유는 없습니다. 좀 더 이렇게 문법적으로 복잡한 것들이 좀 더 설명되어 있는 게 해커스 책입니다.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좀 좋아하고, 근데 학생들이 보기엔 조금 난해할 수 있어요. 자, 아무튼 우리 2형식 동사가 이렇게 정리가 돼 있는데요. 한 번씩 보죠. 비동사, 2형식, become, 예제 들었죠? 2형식. 근데 여기 보시면 이게 제가 해커스에서 발췌한 것 같은데 이 get이란 동사가 원래 3형식이죠. get, 뭐 얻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3형식 동사인데 얘가 간혹 가다가 비동사의 동의어로 쓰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get이 2형식일 때는 비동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조금만 더 seem, remain, turn, taste, feel, look, sound. 자, 빠르게 암기 한번 해주세요. 이형식 동사 많지 않죠? 딱 10개네요. 빠르게 한번 더 보고 암기합시다. 자, 넘어가도록 하죠. 여러분들이 암기를 했다는 전제하에 이런 문제가 나왔죠. 문제가 나왔는데 우리가 뭐 문장 분석도 하고 도식화를 했다고 치죠. 뭐 주어는 뭐 어쩌고 저쩌고 나왔는데 이제 딱 잘라서 아, 주어네. 잘라서 뭐 어떤 동사가 나왔는지 모르지만 얘는 내가 외웠던 이형식 동사야. 그리고 뒤에 빈칸이 나왔어. 그럼 보어 자리잖아요. 보어 자리. 그럼 답은 형용사 아니면 명사 둘 중에 하나겠죠. 제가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 좀 더 쉽게 답을 찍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이형식 동사 나오고 뒤에 빈칸 나오면 우리 무조건 형용사 찍으시면 됩니다. 이건 거의 100%예요. 자, 다시 한번 이형식 동사 뒤에 빈칸 나오면 우리 보어 자리 빈칸 나오면 그냥 무조건 형용사 찍어줍시다. 근데 여러분들 나중에 뭐 이형식 동사 나오고 관사 the 나오고 빈칸 나왔는데 형용사 찍고 저한테 선생님 형용사 찍으래서 찍었는데 틀렸잖아요 이러지 마세요. 관사가 있으면 당연히 형용사 찍지 말고 우린 명사 찍어야 되겠죠. 뭐 an 똑같죠. 우리 이럴 때는 명사 찍읍시다. 근데 관사가 없을 때는 뭘 찍는다? 무조건 형용사를 찍는다. 아셨죠? 자, 그럼 우리 실전 예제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합시다. 저번 시간에 말했듯이 문제는 보기부터 확인하는 게 좋은 습관입니다. 알파벳 O로 다 시작하고 있으니까 이 친구는 무슨 문제? 품사 문제. 그럼 이제 문제로 들어가서 빈칸 앞뒤로 확인해 주세요. 빈칸 앞뒤로 확인하니까 내 앞에 이형식. Until은 여러분들이 아직 안 배웠죠? Until은 접속사도 되고요. 전치사도 되죠. 근데 뒤에 보면 주어, 동사, be pp 형태가 나왔네요. 주어 동사가 나왔으니까 지금 여기선 접속사입니다. 어차피 접속사에 딸린 절은 거품이기 때문에 없다고 생각해도 무방합니다. 없다고 칠게요. 그럼 이 형식 동사 뒤에 빈칸 우리가 원하는 건 뭐다? 형용사. 생김새만 보세요. 딱 봐도 동사네. 명사고요. 명사죠. 답은 D. 3초짜리 문제입니다.
다시 한번 이 형식 동사가 나왔는데요. 한 번 더 암기하시라고 제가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암기하는 김에 필기도 저희가 조금 하려고 합니다. 왜 필기하느냐? Seem, remain 이 두 친구는 약간 독특해요. 내 뒤에 보어, 즉 형용사, 명사가 오지만 to 부정사를 되게 많이 쓰는 친구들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우리 기본서, 여러분들이 가진 기본서 밑에다 seem, remain, to 부정사 요렇게 적어두시면 나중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그럼 저희가 다음 시간에 관련 예제, 더 많은 관련 예제와 그리고 기출문제 해가지고 이 형식 자동사 2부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